오늘 리뷰할 차량은 현대 와이에프 쏘나타라고 하는 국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해당 차량을 찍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찍게 됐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일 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다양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정도를 튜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출발하기에 앞서서 일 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보시면은 핸들이랑 손이랑 영 안 맞고요. 가운데 현대 로고, 앞에 계기판 두 개, 옆에는 현대 로고가 박힌 패널까지 구현되어 있습니다. 요 앞에 있는 계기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일 인칭은 짧고 굵게 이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고속도로에서 속도 측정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가속력은 빠른 것 같아요. 현재 속력 삼백 대를 돌파했고요. 자, 여튼 이 차량은 현대 와이에프 쏘나타만의 익숙한 비주얼도 또 하나의 장점이겠지만 이렇게 관상용 계기판과 일 인칭 driving view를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씨씨티비 앞에서 순간시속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최고 속력은 최대 삼백삼십 대까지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. 바로 옆 동네 리버티시티로 넘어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. 제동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코너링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너링은 엑셀 밟으면서 핸들 꺾어보도록 할게요. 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보자면 속력 빠릅니다. 제동력, 급제동은 잘 안되는 것 같아요. 코너링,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시면 바로 입수가 되시겠습니다. 오!